네, Wonspiracy 이번 시간은 보잉 내부 고발자 또 사망했다. 이 이슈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죽었어요. 야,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이러니까 이제 음모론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죽어? 그것도 내부 고발자가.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죽나요? 또 그것도 고발한 직후에 이런 식으로. 자, 보잉 한 공급업체가 생산 결함을 무시하는 것에 대해 문제를 제기한 내부 고발자가 어, 지난 화요일에 갑자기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모론 두 번째 에피소드 때 보잉 내부 고발자가 자살했다고 제가 전해드렸죠. 그것도 자살도 되게 웃겼죠. 막 법정에서 굉장히 진술을 다 잘하고 엘에이로 오려고 했는데 더 하루만 더 묵어달라고 그 변호사들이 얘기를 했고요. 내부 고발자. 하루 더 묵다가 변을 당했습니다. 변을 당했는지 suicide가 됐는지. suicide라는 말이 요새 유행이죠. 자살을 당했다고 아니면 진짜 자살했는지 뭐 권총 자살을 했다고 그러는데 근데 여러모로 하여튼 의심이 스럽습니다. 예. 그때 이후로 또 이제 금방 이제 내부 고발자가 또 나온 거예요. 내부 고발자가 나오고 또 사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내부 고발자 이름은 Spirit Aerosystems 전 품질 감사관이었던 자슈아 딘이었습니다. 마흔다섯 살밖에 안 된 분이었어요. 그래서 화요일 아침 빠르게 확산되는 그런 화요일 아침에 그렇게 빠르게 확산되는 미스테리 이상한 감염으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도 내용 보이시죠? 빨빨 보도인데 Second Boeing whistleblower dies suddenly. <clears throat> 두 번째 보잉 내부 고발자가 갑작스럽게 사망했다. 이런 이렇게 나온 겁니다. 다음 장면 볼까요? <clears throat> 이분이에요. 예. Whistleblower forty-five-year-old Joshua Dean died suddenly Tuesday. 지난 화요일에 마흔다섯 살밖에 안 되신 자슈아 딘 내부 고발자가 사망을 한 겁니다. <clears throat> 미스테리 감염으로 이제 사망을 했다고 그러는데, 자, 캔자스주 위치타 출신의 딘은, 딘은 병원에 입원하기 약 이 주 전까지는 건강 상태가 양호했대요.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저기 이거, 이 화면만 봐도 건강해 보이죠. 근데 갑작스럽게 사월 이십일일 매우 위중한 상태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인플루엔자 B, 엠알에스에이, 그 다음에 폐렴 양성 판정을 받았고 씨티 스캔 결과 뇌졸중, 뇌졸중도 앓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사망 직전 의사들은 감염으로 검게 변한 딘의 손과 발을 절단할 것까지 고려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급작스럽게 안 좋아진 겁니다. 건강이. 저렇게 멀쩡하다가. 딘은 이천이십이 년 캔자스에 본사를 둔 보잉 항공기 부품을 제조하는 스피릿 에어로시스템즈에서 근무하던 중 결함에 대한 경고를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보잉사가 이를 언짢게 생각했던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일 년 뒤에 해고시켰어요. 이 사람도 해고시켰고 지난 그 보잉 내부 고발자도 해고시키지 않았습니까? <clears throat> 해고당하고 한 명은 자살했다고 그러고 한 명은 이렇게 죽은 거예요. 그냥 갑작스럽게 어, 무슨 병균에 걸려가지고.
자, 딘은 엔피알, 공영, 라디오 공영 방송이죠. 엔피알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자신의 해고에 대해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거는 무, 이거는 우리 보잉 직원들한테 주는 메시지다. 이렇게 회사 측을 불편하게 만들면, 내부 고발을 해서 불편하게 만들면은 너네들도 다 해고될 줄 알아. 이런 메시지를 보내는 거다라고도 비판했습니다. 보잉사를. 시애틀 타임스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스피릿에서 어, 품질 검시관, 검사관으로 근무했다고 그러고요. 보잉 삼칠삼 논란이 되고 있죠. 보잉 삼칠삼 맥스 비행기 부품에 부적절하게 뚫린 격벽 그 구멍에 대한 우려를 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딘은 이 문제를 경영진에 보고했지만 보잉 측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다음 장면 볼까요? 예, 이것도 이제 뉴욕 포스트에 올라온 겁니다. 예, Second Boeing whistleblower Joshua Dean died suddenly from mysterious severe infection. 그러니까 미스테리, 미스테리예요. 이 상황 자체가 지금 미스테리입니다. 그래서 딘은 자신과 다른 직원들이 발견한 문제를 그냥 지나치라는 그런 지시를 받았대요. 보잉, 야, 이런 이런 자질구레한 거 갖고 문제 삼지 마. 그냥 넘어가. 이렇게 지시를 받았다는 겁니다. 보잉 그 상부로부터. 딘은 자신이 희생양이 됐다면서 연방항공청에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는 부당 해고를 이유로 노동부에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지난 일월 알래스카 항공 비행 중 보잉 칠삼칠 맥스 나인 도어 해치가 날아간 사건이 발생했죠. 다음 장면 볼까요? 다음 장면 볼까요? 예, 이게 이 스피릿 어, 에어로 시스템스 본사고요. 다음 장면 보겠습니다. 예, 이, 이 기억나시죠? 비행 도중에 칠삼칠 맥스 나인 도어 해치가 날아갔습니다. 문짝이 날아갔어요. 어처구니가 없죠. 이 사건 발생 뒤 딘의 전 직장 동료 중 한 명이 시애틀 타임스의 딘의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제대로 해결하지 않으면은 문짝이 이렇게 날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부적절하게 뚫린 격벽 구멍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는데 이런 일들이 이렇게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지금 뭐 보잉이 계속해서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다고 그래요. 여러 가지 이렇게 크고 작은 사고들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딘은 올해 초 월스트리트저널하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피릿에서는 문제를 제기하면 퇴출당한다, 해고당한다. 그래서 얼마 전에는 보잉사와 법적 다툼을 벌이던 존 바넷, 다음 장을 볼까요? 존 바넷이 이제 제가 이제 에피소드 두 번째 때, 두 번째 에피소드 원모론 때 전해드린 뉴스죠. 이분도 이렇게 자살을 했다고 지난 삼월에 자살했다는 뉴스가 나와서 이제 충격을 던지지 않았습니까? 특히 존 바넷이 생전 절대로 자살하지 않는다. 나는 절대로 자살할 일이 없다. 이렇게 대놓고 주변에 밝혔다고 하는데 그 친구들한테도 예? 그런 증언이 이렇게 나오면서 타살 의혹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살 당한 게 아니냐, suicide 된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약간 suicide 쪽에 좀 더 무게추가 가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존 바넷은 현지 시각으로 지난 삼월 구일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총상을 입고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어머니하고도 통화를 했다고 그래요. 그날, 그날. 곧 이제 엘에이로 가겠다 하고서 그런데 이렇게 자살을 했다는 겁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 자신이 숨진 채 발견된, 발견된다면 당국이 하는 말을 믿지 말라고까지 얘기를 했대요. 이분은. 은퇴 뒤 내부 고발을 하고 보잉과 소송을 벌이던 와중에 사망할 일은 없었다는 겁니다. 바넷은 이천십칠 년에 삼십이 년간 근무한 보잉에서 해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사우스캐롤라이나 노스 찰스턴 공장에서 보잉 칠팔칠 드림라이너 조립 품질 관리자로 이렇게 근무를 했고요. 그런데 이 년 뒤인 이천십구 년에 보잉이 비행기 제작에 비표준 부품을 사용하고 기준을 무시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심지어 쓰레기통에 있는 부품까지 이렇게 쓴 거를 문제시 삼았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쓰레기통에 버려진 부품을 왜 쓰느냐. 그런 걸로도 이렇게 찍혔다고 그런다. 그러다가 해고됐고 보잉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지만 안타깝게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어, 여러모로 뭐 존 바넷도 그렇고 어, 또 딘, 자슈아 딘도 그렇고 어, 굉장히 이제 안타깝습니다. 예, 그래서 심심한 위로를 전하고 싶고, 예, 삼가 고인의, 삼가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예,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 두 분 사망. 예, 이 두 분 사망에 대한 여러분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